안녕하세요. 비즈니스 60일주 BK 김도사입니다. 오늘 60일주 중 그 15번째 시간, 무인일주 편입니다. 여기 대한민국 최남단 브루어리 탐라에일 대표이신 여기 무인일주 주인공이 나와 계십니다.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탐라에일의 대표 허진성이고요. 2018년도부터 탐라에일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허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제가 김해 김씨인데 김해 허씨 아니십니까?
네, 김혜호 씨 맞습니다.
<laughs> 동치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비즈니스 질문 5가지 중에 그 첫 번째, 브루어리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맥주를 워낙 좋아하는 술이어서 취미로 홈브루잉으로 맥주 만들다가 어떻게 제주도까지 내려와서 맥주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그러면 그전엔 뭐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그 전에는 완전 다른 일을 했는데요. 해외 그런 출판 정보들을 대학교나 연구소에 이렇게 유통하고 판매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좀 생소하거든요. 이게 어떤 일인지 조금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외국 저널이나 이북 같은 것들을 대학교나 연구소에 학술 자료들 공급하는 그런 에이전시 하고 있었습니다.
네. 완전 지금 다른 일.
완전 다르죠.
<laughs> 저는 몰랐어요.
예, 예.
<laughs> 오래 하셨어요, 그 일은?
그 일도 한 15년, 20년 가까이 하다가 중간에 같이 병행해서 제주도 와서 브루어리 진행하다가 지금은 아예 브루어리만 온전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겸업이 좀 되는 그런 구조였나 보네요.
예, 예, 그렇죠.
특이하다.
그쪽은 주로 거래하시는 거래처가 대학교 도서관들이나 연구소 자료실 같은 것들이라서 그렇게 시즌이 좀 바쁜 시즌, 안 바쁜 시즌들이 나눠져 있어서 좀 한가한 시즌에는 제주도 내려와서 이런 브루어리나 일들을 기획하고 준비를 했고요.
네.
그리고 바쁠 때는 서울 올라가서 이렇게 한 2년 병행하다가 지금 제주도로 아예 내려와서.
이제 전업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설비가 지금 대단한데 이거 얼마 들었어요?
예.
<laughs>
이거는 요즘은 자재값이 워낙 많이 올라서 더 올랐다 그러는데 아파트 한 채 정도.
네. 이 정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었다?
그죠.
<laughs> 쉽지 않습니다.
네.
비즈니스 질문 두 번째, 탐라에일이 다른 수제 맥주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뭐 핵심 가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핵심 가치는 저는 제주도에서 브루어리를 이렇게 설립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로컬 비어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탐라에일은 저희 처음부터 모토가 제주도 와서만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제주도의 깨끗한 맑은 물과 제주도의 한라봉이라든지 다양한 농산물을 이용해서 맥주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제주의 ingredients를 넣어서 지금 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주 색깔이 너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보면 그 라벨이 또 이쁜데 그 누님께서 지금 작가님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아주 지금 요즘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작가 중에 예.
맞아요. 허윤희 작가님.
하나고요. 그래서 누님이 직접 작품 활동한 것들 중에 엄선해서 맥주랑 이미지가 맞는 것들을 이용해서 약간 소장 가치가 있을 만한 병 라벨을 만들어서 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병 자체가 이쁘다 보니까 이렇게 안 마시고 그냥 소장하려고도 사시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소장 너무 오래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맥주는?
그렇죠. 맥주는 보통 한 1년 정도는 가능한데 아예 안 마시고 그냥 컬렉션으로 보관해 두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걸 쿵 터지고 그러지 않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laughs> 아, 병입 제대로 됐다.
예. 예, 예.
세 번째 질문. 지금까지 가장 흥미로웠던 그 레시피 개발 스토리가 혹시 있으신가요?
저희 micro craft beer다 보니까 다양한 레시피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나는 거는 저희가 금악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금악이 주변에서 자생하고 있는 야생 효모를 채취해서 만든 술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뭐 연구 개발도 같이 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이해가 안 가는데 야생 효모를 어떻게 알고 채취를 한다는 게 좀 신기해가지고 원래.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저희 양조장 주변에 그 맥즙을 여러 군데 이렇게 설치해 놓고 거기서 포집된 그런 야생 효모들을 다 현미경으로 확인을 해가지고 거기서 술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런 것들을 채취해서 한 것들이 있거든요.
네.
예.
와, 이게 지금 사주에서 보면 정인 편인격이라고 해서 인성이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연구원 사주에 가까워요.
예.
지금 그 전 업 같은 경우에도 무토라서 이제 유통을 하긴 하시지만 본인 격으로 보면 깊이 리서치하고 그걸 갖다가 어떻게 이제 활용할 수 있을지 시장에 내놓고 이런 구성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때도 뭐 저희가 판매하는 것들이 뭐 학술 자료다 보니까 <laughs> 교수님들 논문이나 쓰고 해서 주로 엔드 유저가 뭐 대학 교수나 SCI 논문 쓰시는 그런 석박사들 많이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주제별로 좀 깊이가 있어야 돼서 연구들 많이 하고 공부해서 같이 판매도 하고 그렇게 돼요.
맞아요. 이 사주에서 배우신 분들과 함께 한다는 게 희한한데.
예. 예.
<laughs> 그럼 맥주를 하는 이유는 40대부터 수기운이 들어왔어요. 수기운이 맥주잖아요.
예, 예.
계속 물이 99.98 뭐 프로 뭐 이런
그렇죠. 물이 제일 중요하죠. 예.
그 수기운을 다루면 다룰수록 돈이 되시는 분이 <laughs> 사실 학술 자료보다는 이거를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토가 많으신 분들은 돈이 된다. 그래서 전부 다 이게 돈 덩어리다 아닙니까 이게?
그렇습니다.
<laughs> 완전 무뚝뚝.
<laughs> 그러면 좋겠네요.
조금 더 이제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 아닌가요?
그렇죠. 저희는 제주도 로컬 브루어리라서 제주도 지역 경제랑 상당히 결을 같이 하고 있어서 제주도가 약간 상승세에 올라가서 뭐 관광객이 많이 온다 그러면 저희가 이런 로컬 맥주 즐기시는 분들이 제주도민들도 뭐 즐기시긴 하지만 주로 관광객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들어오면 저희가 뭐 브루어리가 조금 더 활성화되는 거고, 제주도가 코로나 이후에는 약간 쇠퇴기를 겪는 시즌이 잠깐 있었는데 그때는 힘든 타이밍으로
그 연관해서 이제 비즈니스 질문 네 번째인데, 그 도내 이제 로컬 펍이나 레스토랑과의 어떤 상생 모델을 어떻게 구축하고 계신지.
네.
네.
저희는 주로 뭐 타겟하는 저희 주 거래처가 제주도의 뭐 특급 호텔이나 방금 말씀하신 그런 크래프트 전문 펍이라서 그쪽에 뭐 대표님들 취향이랑 뭐 미팅해서 원하시는 맥주를 많이 개발해서 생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저희 같은 규모의 브루어리는 전부 다 브루어리 펍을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 금악으로 이전을 하면서 모토가 생산에만 집중하자. 그래서 판매보다는 생산에 훨씬 더 퀄리티를 주안점을 많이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시는 맥주를 최대한 생산해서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오비나 그런 이제 메이저들 있잖아요.
예. 예.
그들은 큰 곳은 규모의 경제로 이제 돈을 버는 그런 구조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완전히 마이크로 브루어리로 해서 커스터마이징을 계속 하고 계신데, 그러면 사실 이제 수익성하고는 약간 반비례지 않나 싶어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브루어리 같은 경우에는 장치 이런 설비 그런 위주의 산업이기 때문에 설비가 많으면 많을수록 맥주를 생산량을 많이 할 수도 있고 해서 저희는 현재까지는 딱 even point 만든 규모라서 추후에 좀 판매가 더 촉진이 되면 확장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직원분이 그럼 몇 분 계세요, 지금?
저 포함 3명 있습니다.
세 명에서 요 정도는 capa를 돌릴 수가 있다.
예, 예, 네.
그럼 하루에 생산되는 맥주 양이 얼마나?
하루는 아니고 저희가 한 배치 만들 때 보통 1000리터 기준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뭐 많이 만들면 그냥 일률적으로 한 달에 10,000리터 정도 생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1000리터,
예.
10,000리터. 그럼 요거 몇 병?
병으로 따지면 한 3만 병?
아, 3만 병씩 해야 돼.
네.
아, 그렇지. 이게 330이니까.
330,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비즈니스 질문 다섯 번째. 향후 탐라에일의 목표와 비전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는 기존에 제가 술을 워낙 좋아하고 술을 탐구하는 것들을 좋아해서 맥주뿐 아니라 뭐 다양한 술을 좀 더 생산을 하고 싶은 게 저희 궁극적인 목적이고, 그래서 추후에 뭐 기회가 된다면 뭐 위스키나 다른 고도수 맥주들, 리큐어들, 예, 추가를 했으면 하는 게 저희의 향후의 발전 계획입니다.
주정도, 예. 그것도 제주색을 좀 담아서 하겠다.
그렇죠.
언뜻 이제 뭐 스코틀랜드가 좀 생각나잖아요.
그렇죠. 예.
제주도 섬이기 때문에 뭐 오크 숙성이라든지 제주에서 나온 뭐 나무로 만든 뭐 이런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거기까지는 아직 그 단계가 규모가 안 될 것 같고, 제주도가 기후가 대만이나 뭐 아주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카발란이나 그런 것들처럼 뭐 아주 오래 오크통에 숙성되진 않아도 그런 향과 맛을 낼 수 있는 위스키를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아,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그 맥주보리나 보리가 상당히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서 그것들을 이용해서 뭐 위스키를 만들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결국 생산에, 마케팅보다 생산해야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프로덕트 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럼 두 번째 개인 질문 다섯 가지입니다. 예, 첫 번째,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MBTI 검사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MBTI 뭔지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해보라고 할 걸 그랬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런 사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향형이시잖아요.
예, 예.
그럼 I일 거고, 그 다음에 약간 뭐 감각적인 F, 그러니까 인성이 잘 됐으면 F일 것 같아. 약간 필링이 중요하시잖아요. 그 감대로 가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그 F일 거고, N, intuition일 거고, I, N, F, 그 다음에 P 아니면 J인데, measure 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 약간 perception, 직감으로 가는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INFP 같아요. 나중에 한번 해보시죠. <laughs> 지금 내가 예언한 거야.
예, 예.
그래서 검사 결과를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예언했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결혼하셨지만 이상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결혼한 지가 꽤 돼서 제 와이프가 이상형입니다.
지금 어떻게든 살아남으려는.
예. <laughs>
<laughs> 여기 지금 배우자 자리가 편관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처럼 묵직한 사람을 좋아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막 꾸미고 날라리 같은 분보다는 예전에 연애 스타일도 그랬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질문. 가끔 찾아오는 어떤 지독한 고독감이 있을 것 같거든요, 무인일주는. 그럴 때 어떻게 좀 해결하시는지.
저는 지독한 고독감 같은 것들은 별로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제주에 내려오게 된 이유도 뭐 자연이 되게 좋아서, 그래서 자연에서 뭐 운동하는 것들 좋아하고 그래서 특별히 그런 고독감을 많이 느끼지는 않습니다.
네. 원래 이제 무인일주가 이제 산중 호랑이라고 해가지고 호랑이가 혼자 독립생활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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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이제 독고다이 <laughs> 정신이 있어서 그냥 어슬렁거리는 그런 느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뭐 호랑이가 혼자 다닌다고 해서 고독감을 그렇게 느끼지 않는 느낌인가요, 그러면?
느끼죠. 예, 저 따로 많이 외롭다거나 그렇게 느껴본 적은 없어서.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혼자 세팅을 하실 수 있었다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고독함을 느끼고 막 그런 사람은 여기서 혼자 선수행하듯이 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렇죠. 여기가 되게 금악 시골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랑 교류할 만한 인구도 상주에 있진 않아서 여기서는 거의 뭐 도사님 말씀하신 대로 도 닦는 기분으로 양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 길로 저희가 올 일이 없잖아요.
예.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 보니까 목장 있고 마장 있고 뭐 이렇던데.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이 옆에 소 농장들만 있어서 소들이랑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소띠시죠?
네.
친구다잉. 그럼 네 번째 질문. 대표님에게 좋은 술이란 무엇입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맥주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맛있고 좋은 술에 대해서 뭐 질문을 많이 들어보면 저는 그 술 자체가 주는 그런 느낌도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들은 같이 누구랑 언제 마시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 네.
<laughs> 편인 인성격이, 저도 이제 인성이 잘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사람들하고 교감하는 것들이 너무 소중하고 술은 이제 서브긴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기왕이면 뭐 맑고 좋은 술 먹으면 너무 좋은 거잖아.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정확히 그렇게 사주대로 <laughs> 가고 계세요. 그리고 플랫폼 사주세요.
플랫폼은
그럼 뭐냐면 이렇게 자기가 땅을 두고 거기서 이제 정거장처럼 거쳐가고 거쳐가고 하면서 커넥션 시켜주고, 근데 그게 티내지 않고 은은히 이 맥주로 같이 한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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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도 벌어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개인 질문 다섯 번째, 미션을 끊임없이 수행하는 무인일주, 일과 삶의 균형은 맞추고 계신가요?
그거는 그때그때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뭐 일에 집중할 때도 있고, 제가 제주도 오기 전에는 뭐 서울에 있으면서 애들 클 때는 뭐 그런 가정에도 뭐 집중한 적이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연 좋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혹시 이제 본인만의 숨겨진 힐링 스팟 같은 게 있는가 싶어서.
딱히 뭐 그렇지는 않아서 <laughs> 뭐 어디 근처에 오름 있으면 뭐 오름 가까운 가급적 막 찾아서 가는 것보다 근처에 있는 것들을 최대한 뭐 만족하면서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무토야. 뭐 없어, 의견이 없어. 예. 두루두루. 만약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라고 하면 한라산 아니면 중문바다.
저는 산보다는 바다가 조금 더 맞아서, 예. 바다에 가서 뭐 수영하고 노는 거 좋아합니다.
톤은 잘 돼 있어서 산은 많거든, 본인한테. <laughs> 산기운 산사나이인데 이제 그래서 바다를 취해야지 밸런스가 맞는 지금 그런 겁니다.
예, 예,
맥주도 물이고 바다도 물이고.
예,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코너로 그 무인일주 오해와 진실 시간입니다. 자, 요거 그때 혹시 보셨으면 들어보시고 진실이면 진, 오해면 오를 들어주시면 돼요.
예. 어,
<clears throat> 자, 무인일주. 괜히 권위적이다.
오, 예.
오. 여기 편관이 있어서 약간의 이런 감투 좋아하고 그래서 나발이 관리하고 약간 어깨 같은 느낌? <laughs> 포스도 그렇고.
아니, 그렇지는 않.
<laughs>
저는 상당히 권위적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권위적이지 않습니다. <laughs>
오. 근데 이제 직장 생활할 때도 뭐 그런 게 없었나요?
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주 좀 수평적으로 했고.
예.
근데 이제 약간 이게 무뚝뚝하기도 하고 해서 권위적으로 보일 수는 있거든요. <laughs>
아, 그거는 저는 뭐 남의 시선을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막 권위적으로 보인다거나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본투비 우러나오는 권위가 있지 않나 해서 <laughs> 말을 지금도 말 안 해. <laughs> 뭐가 너무 많아. 자, 그리고 두 번째, 무인일주 타고난 술고래다.
예, 그거는 맞는 것 같고요.
네네.
술 먹는 양은 많지는 않지만 술 먹는 것 자체를 워낙 좋아하고 뭐 다양한 주종을 즐기고 있어서 술은 제가 좋아해서 브루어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살면서 최고로 많이 먹어본 때가 언제일까요? 얼마나 먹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양은 그렇게 되지는 않을 텐데 뭐 한창 젊을 때는 맥주 마시면 뭐 한 5000cc 마셨을 것 같아요.
<laughs> 5천이면 그때 그 피처 큰 걸로 몇 개지?
피처 큰 걸로, 예, 예, 피처 큰 걸로 뭐 몇 개, 예, 예, 예,
3개, 뭐 2개 반, 뭐 3개? 저도 맥주 좋아하거든요. 예전에 그 와바라고 거기서 알바를 3개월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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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그래요?
생통이 터질 때까지 <laughs> 한번 먹었던 적이 있는데, 이 케그 있잖아요.
예, 예. 네.
이 케그가 몇 리터죠?
케그가 2만 cc니까 20리터?
이건, 네.
20리터. 그 정도까지는 이제는 못 드시는 거고.
그거는 저건 혼자서는 먹기 힘들고 여럿이 어울려서는 먹죠.
<laughs> 같이 먹으면 더 많이 먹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혼술은 한계가 있잖아.
맞습니다.
요 정도는 먹겠다.
뭐 병맥주는 뭐 계속 먹죠.
일하면서도 좀 드세요?
일하면서는 뭐 그냥 테스트 겸으로 조금씩 조금씩 맛보는 수준이지 여기서 뭐 취할 정도로 술을 마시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렇지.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예, 맞습니다.
직원들하고 어차피.
예.
그러니까 뭐 KT&G 같은 경우에는 그 담배 인삼공사다 보니까 담배를 테스트할 때 피고 또 자기가 따로 핀다고 하더라고.
예, 예, 예. 예. 저희는 뭐 여기서 일하면서 뭐 이렇게 술을 뭐 많이 마신다거나 저희 다 몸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술을 뭐 많이 마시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원래 뭐 그런 거 반일하거나 힘든 일 할 때 이제 반주로 원래 이렇게 때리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술 자체가 조금씩 있으면 계속 먹게 되는데 워낙 몇만 리터씩 있으면 <laughs> 술 욕심이 원래는 제가 뭐 욕심이 원래 별로 많지는 않은데 유일하게 욕심이 있다 그러면 술 욕심이 조금 있었는데 이렇게 술이 많은 데 있다 보니까 그런 욕심 자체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 예. 그리고 세 번째 오해와 진실. 무인일주 산중 호랑이 포스로 먹잇감이 있으면 놓치지 않는다. 좀 집요한 면이 있다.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본인만의 어떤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뭐 얘기해 줄 만한 것들이?
뭐 딱히 딱 떠오르는 건 없는데 제가 뭐 호랑이처럼 뭘 하나 뭐 물면 끝까지 하겠다는 그런 끈기가 그렇게 강한 스타일은 아니라서 게으른 거 아니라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게으른 거 아닙니까?
뭐 중용의 미나 그런 적당한 것들을 상당히 좋아해서 그게 뭐든지 무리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보이는 그 이득보다 그 사람들하고의 어떤 화합이라든지 그 마음 상처 서로 주고받지 않는 게 더 큰 가치다.
예. 예. 그렇죠.
역시 토가 중용의 미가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제주도 오게 된 가장 큰 이유도 하나가 뭐 이런 얘기하면 좀 더 진부할지도 모르겠는데 뭐 2000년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녹색 평론이나 사회적인 운동에 대해서 관심이 꽤 많이 있어서 앞으로의 에너지 고갈 사태가 되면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귀향 귀촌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처음에 제주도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제주대학교의 뭐 농업 과정을 많이 배우고 제주도에 정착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에너지 고갈 문제나 농사 쪽에 관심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농사와 가장 비슷한 것들이 이 술 만드는 거에 그런 사이클들이 상당히 비슷해서 술을 하게 됐고 앞으로의 그 세상이 변하면 요즘은 특히 뭐 AI 시대가 돼서 세상이 급변하고 있는데 급변하는 세상에 살아남을 수 있는 직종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한 결과 그런 생산성 있는 농사나 그와 비슷한 이렇게 술 만드는 양조 산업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렇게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 주변과의 화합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를 이끌어 나가는 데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제 AI 시대가 되면 될수록 인간력이 더 중요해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농사라든지 사람들과의 커뮤니티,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고 인간적인 미덕을 수합하는 뭐 그런 것들을 이런 걸 통해서 한다.
예. 예, 예.
너무 좋은 가치인 것 같고요.
예.
점점 더 이제 localization 될 거거든요.
예, 예.
그게 관광하고도 다 연결되는 거고, 아까 생각하시는 에너지 고갈 문제도 자급자족의 어떤 그런 스킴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 저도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왜냐, 지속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 지속 가능한 게 제일 중요한 핵심 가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역시 정인 편인격다운. <laughs> 인성은 펀더멘탈 생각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무인일주. 제조 공정에만 몰두하는 무뚝뚝한 엔지니어 타입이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저는 어떤 가치로 맥주를 생산을 하게 되었냐면, 제가 뭐 외국에 갔을 때 로컬 브루어리를 막 찾아서 시음하고 맛보고 즐기듯이 지역에서 좋은 맥주를 만들면 당연히 판매는 자연적으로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브루어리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많이 느끼는 게 잘 만드는 것보다 잘 파는 게 현대사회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회사를 키우거나 영업적인 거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까 말했듯이 브루어리 펍도 없고 홍보에 집중을 안 하는 게 첫 번째 가치를 계속 지향을 하다 보면 언젠가 그런 꾸준히 나가는 지역의 오래된 그런 양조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뭐 저기 뭐 기네스뿐만 아니고 원래 이제 locally하게 다 시작했다가 전통이 오래돼서 이제 역사가 있는 탐라에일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이 창업자의 마인드로 <laughs> 쭉 완전히 또 고집 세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고집 세죠.
<laughs> 사주 옹고집이야, 옹고집. 자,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무인일주. 신용의 손모가지 하나 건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무토가 오상, 그러니까 인의 예지 신 중에 신을 담당하거든요.
예, 예.
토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신용 잃어버리면 이건 못 쓰는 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을 지키려고 좀 무모하게 했던 그런 뭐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예를 들어서 고객이랑 뭐 약속을 지켰는데 뭐 중간에 뭐 배송 사고가 난다거나 그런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새로 보내드리고 뭐 그 뒤에 해결을 한다든지 그런 기한이나, 특히 브루어리를 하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들이 시간 약속이나 그런 날짜 약속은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해서 뭐 약속 시간이 있으면 뭐 항상 일찍 가서 뭐 준비를 한다거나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브랜드 가치랑 이제 일맥하기 때문에 그거 잃어버리는 순간 이제 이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특히 이제 먹는 거 그리고 마시는 거 이런 거 장난치면 이제 큰일 나잖아요.
예, 그렇죠.
뭐 그런 퀄리티 컨트롤은 좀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저희는 기존에 처음부터 모토가 뭐 지역에 나오는 최고의 농산물을 이용하고 양이나 그런 퀄리티 가격에 따지지 않고 그 재료에 있어서는 타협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최고의 재료를 써서 뭐 정성껏 만지기 때문에 최고의 퀄리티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몸에도 좋고 맥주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도 안 좋을 수 있지만 <laughs>
그러니까 맥주가 약간 그 아이러니한 게, 저는 말 그대로 물과 보리, 홉, 효모 이렇게 네 종류랑 지역에 나는 농산물들을 사용해서 맥주를 만들고 있어서 하나하나 따지면 몸에 상당히 이로운 것들만 있는데 술이라는 컨텐츠라 보니까 아, 이거 몸에 좋다고 뭐 마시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되고 있어서 많이 마셔도 뭐 몸에는 해롭지 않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알코올이 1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laughs> 알코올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그게 약간 아이러니 하더라고요.
약주.
그래서 저희는 추후에 개발하고 싶은 맥주가 정말 건강에도 좋은 맥주, 뭐 건강에도 좋은 술을 개발하고 싶은 게 개인적인 그 바람입니다.
오, 그러니까 약맥주인데, 약용 맥주인데. <laughs> 특이하다.
그렇죠.
근데 원래 그렇잖아요. 맥주를 너무 많이 먹으면 통풍.
예, 통풍.
뭐 그런 것들이 좀 유려가 돼서 약간 못 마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뭐 제 주변에도 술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은 맥주나 뭐 술을 맛있게 마시기 위해서 일부러 헬스도 하고 <laughs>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술을 마실 수 있는 최고의 몸 컨디션을 항상 유지를 해야 된다. 그게 건강에도 좋은 방향이고, 술도 이 맛있는 술을 오랫동안 마실 수 있으려면 그만큼 체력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준비는 꼭 해야 돼서 통풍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자기가 관리를 열심히 하고 운동하면 그렇게 안 걸리고 맛있는 술을 오랫동안 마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겨울에 그리고 또 맥주 매출이 좀 꺾이잖아요.
그렇죠. 예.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혹시 있을란지. 예.
겨울철에는 뭐 저희 입장에서는 1년 사시사철 뭐 맥주를 다 열심히 마시면 좋겠지만 잠깐 한두 달 정도는 쉬어도 그리고 여름에 다시 열심히 마실 수 있게 몸 체력 비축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그래서
겨울 맥주 나름 또 매력이 있긴 있잖아요.
그렇죠. 겨울 맥주는 저희는 그래도 겨울 seasonal 위해서 뭐 임페리얼 스타우트 계열을 도수가 겨울철이다 보니까 진한 흑맥주를 뭐 한 7도, 8도 그렇게 고도수 맥주를 생산을 해서 겨울 시즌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그것도 겨울철에 마시면 그 와인보다 훨씬 더 풍미 있는 그런 맥주를 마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이따 맛 좀 봐도 될까요?
예.
아싸. 자, 그럼 마지막 인사 시간입니다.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요거 할 때마다 그림을 한 번씩 드리는 거거든요.
예.
이 그림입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앤디 워홀이 사실 무인일주예요.
예.
예.
예, 예.
팝아트의 거장인데 그분의 어떤 그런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좀 쳐봤고 같이 이제 이게 찍어내듯이 하지만 다 다른 탐라에일을 예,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색깔이, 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앤디 워홀처럼 돈 많이 버시라고 <laughs> 같은 무인일주인데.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6캔 같은 경우에는 명리적으로 6이 수기운이거든요. 그 안에 또 다 물이 들어가 있고 본인한테는 수가 돈이니까 예, 돈 진짜로 많이 버시라고 이렇게 이제 6개의 캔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브루어리를 준비하는 후배들이나 같은 무인일주 그런 비슷한 성향의 분들에게 뭐 조언이라면 해주십시오.
제가 뭐 조언이라고 하기는 너무 주제 넘을 것 같고, 예, 그러면 이렇게 브루어리를 새로 준비하는 관심 있으신 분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뭐 맥주 자체를 너무 즐기시고 하셔서 좀 다양한 경험을 쌓은 다음에 맥주를 만들어서 자기 철학도 맥주에 녹아 들어갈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먼저 한 다음에 맥주 쪽에 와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힘이 되는 말씀. 네. 좋아요. 그러니까 자기 경험이 아주 중요하다.
예.
그러면 지금까지 비즈니스 60일주 무인일주 편이었고요. 맥주 시음은 그러면 어디서?
네, 맥주 시음은
아이고, 요거 주시나요?
예, 아니요, 저희 <laughs> 브루어리에서 바로 따라서 탱크에서 따라서.
알겠습니다. 탱크에서 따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괜찮아. 이 맥주는 무슨 맥주예요?
이거는 한라봉이 들어간 세션 IPA거든요. 그래서 홉이랑 한라봉이랑 참 밸런스가 좋은 맥주라서.
와, 한 잔 일단 한 잔. 너무 좋은데? 예. 탐라엘입니다. Lead your love. 오늘 경영하세요. 당신의 명함이 부적입니다.